이상과 이하. 자, 이상은요, 네모와 같거나 큰 수를 네모 이상인 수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30.0, 30.5, 31.2 등과 같이 30과 같거나 30보다 큰 수를 30 이상인 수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 수직선으로 나타내는 방법도 알아야 되거든요. 수직선에서 30을 포함한 수기 때문에 30에 동그라미를 치고 색칠을 한 다음에 30보다 큰 수도 해당하기 때문에 30보다 큰 쪽에도 선으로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이하는요, 네모와 같거나 작은 수를 네모 이하인 수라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 보면 20.0, 19.2, 18.3 등과 같이 20과 같거나 20보다 작은 수를 20 이하인 수라고 얘기를 해요. 수직선으로 나타낼 때도 20도 포함하기 때문에 20에 동그라미 치고 20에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보다 작은 수들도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숫자들도 포함이에요 라는 의미로 선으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확인톡 문제 볼게요. 놀이동산에서 주원이네 모든 학생들이 탈 수 있는 놀이기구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여기 놀이기구 두 종류가 있네요. 두 종류가 있고요. 탈 수 있는 키의 범위가 나와 있어요. 자, 1번 문제 볼게요. 키가 135cm와 같거나 큰 학생. 무슨 말이죠? 135 이상인 학생. 135 이상이라는 거는 135cm도 포함이기 때문에 누구누가 있죠? 주원이도 있고요. 또 수지도 있네요. 여기 키를 써보면 135.0과 136.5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키가 125cm와 같거나 작은 학생. 무슨 말일까요? 125cm 이하인 학생. 키 찾아볼게요. 125 이하라는 거는 125도 포함이기 때문에 125 표시하고요. 125보다 작은 것도 찾아야 되기 때문에 124.5도 있네요. 그래서 센티미터를 쓰면 124.5cm와 125.0cm가 있고요. 학생 이름으로 말하자면 석훈이와 서우라고 쓰면 되겠습니다.